서은TV입니다. 제가 오늘은 매미의 노래 멜로디언 갖고 쳐볼 건데요. 자, 한번 매미의 노래를 쳐볼게요. 자, 일단 노래만 들어볼게요. 자, 자, 먼저 이런 박자가 있어요. 음, 아무것도 못 쳐서 이렇게 보고 할 거예요. 자, 자, 들어보세요, 한번. 자, 시작! 여러분, 지금 매미의 노래를 한번 해봤어요. 다시 들어볼까요? 여러분, 음, 한 번 더 들어볼까요? 여러분, 어땠나요? 저의 실력 많이 못 늘었어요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함께 놀랄게요. 안녕!